안녕하세요. 김시원 작가입니다. 저는 서울에서 작품을 하고 있고, 작업실이 파주 헤이리마을 쪽에도 있어서 지금 여기가 파주인데요. 제 작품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저의 작품의 어떤 특징이 있다면 첫 번째로는 여러 겹에 좀 반투명한 물감을 쌓아서 레이어링을 하는 편인데요. 이 한 작품을 완성하기 위해서 걸리는 시간은 대략 100호 기준으로 해서 3주 정도가 걸립니다. 그래서 그 기간이 그렇게 걸리는 이유는 제가 한 레이어 쌓고 그리고 또 생각을 좀 해야 돼요. 그래서 생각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 레이어를 또 쌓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잘 보시면 아까 전에 첫 번째 제 작품의 특징이라고 말했던 그런 레이어링이 이렇게 보이면서 보이시는지 보이면서 동시에 이것을 그 드로잉 선으로 갈키면서 그렸다는 것을 아실 수 있어요. 노란 겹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이게 파란색인데 사실 이게 겹쳐서 초록색으로 반투명하게 보이는 거예요. 그러면서 동시에 이런 불투명한 보라색을 쓰면서도 그 보라색조차도 완전히 불투명하지는 않고 어느 정도는 이렇게 긁으면서 반투명한, 그래서 그 안이 내비쳐 보일 수 있는 그런 것으로 했어요. 이쪽은 바로 옆에 작업실인데요. 저는 이렇게 천을 직접 동대문 도매시장에서 떼가지고 가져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나무에다가, 이게 지금 100호 정도 되는 캔버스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지금 총 5개를 주문을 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스테이플러로 박아서 직접 이렇게 제작을 합니다. 네, 제가 직접 다 하고 있고, 그리고 옆에 이렇게 가시면은 제가 지금 다다음 주에 이사여서 좀 작업실이 좀 그렇죠? 그런데 <laughs> 영상을 찍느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제 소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드로잉과 함께, 드로잉 선과 함께 반투명한 방식으로 작업을 해 나갈 예정이고요. 올 한 해도 아트페어 많이 나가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